난 내가 한때는 나도 생각이란 걸 하고 살 때가 있었어. 근데 어느 날 그걸 멈추게 되더라. 왜냐하면 여기서 그 생각이란 거랑 싸워봤자 백전백패거든. 그러니까 선배로서 한마디도 된다면 너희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싶어. 하지만 그렇게 살 수 없을 거야. 왜? 너희들은 뜨거우니까. 나나 국장처럼 다 식어 빠져서 딱딱하게 굳어진 기름 덩어리가 아니라 이제 막 팔팔 끓기 시작했으니까. 그러니까 정말 많이 힘들겠지만 꺾이지 말고 옆에서 누가 뭐라고 짓거리던 간에 그 불 끄지 말고 더 뜨겁게 끓었으면 좋겠어. 선배랍시고 고작 이런 말밖에 못해줘서 정말 미안하다.